안녕하세요. 타이어, 흥아 타이어 MT378 두 짝 있을까요? 아, 위에 있네. 네, 그거 두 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튜브 두 개랑요. 되겠네. 자, 갑시다. 집에 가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
안녕하세요. 바버입니다. 오늘은 타이어 교체를 할 거고요. 전에 커브 번개 모임이 있어서 후딱후딱 교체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간단하죠? 타이어 위에 올리고 해야 되겠구만. 자, 이렇게 늘려주고 반대로 돌려가지고 쩍쩍 달라붙은 거 보이죠, 소리? 됐다. 튜브를 고집하겠습니다. <laughs> 얘는 누르면 들어가겠네. 간단하게 먹고 라이딩 출발할 거라서. 네, 컴프레셔 쓰셔야 돼요. 자, 59 토크 맞췄습니다.
딱 8명.
됐다. 갑시다. 가봅시다.
이게 지금 다리가 보여요? <laughs> 다리가, 아, 바지가. 날씨가 덥긴 하지만, 그래도 날씨가 더워도 맑고, 생각보다 맑고, 라이딩 할 만한 것 같습니다. 하는 걸로. 아, 엠단이었어. <laughs>